공차가 자연수인 등차수열 AN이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자. 어떤 자연수 K에 대하여 AK 더하기 AK 플러스 1 더하기 AK 플러스 2가 21, S의 K 플러스 4가 12를 만족할 때, 성립할 때 AK 플러스 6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공차가 자연수라고 했고요. 등차 수열 그랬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은 연속된 세 개의 합이죠. 자, AK와 AK 플러스 2 이거 두 개 더한 게 요 가운데 거의 두 배가 됩니다. 이거 두 개 두 배 A의 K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이거 더하면은 결국 3배 A의 K 플러스 1이 21, 3 나누면 7 이렇게 돼요. AK 플러스 1이 7. 자, 우리가 이제 등차수열이니까 첫째 항과 공차가 나타나게 써볼게요. AK 플러스 1은 첫째 항에 KD 해주면 되겠죠. 이 값이 7에서 식 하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S의 K 플러스 4가 11, 등차 수열의 합공식에 대입을 해보면 2분의 항의 개수가 K 플러스 4가 되겠죠. 곱하기 여기가 2A, 자, 2A면은 여기 A니까 뭐 2A 플러스 자, 이거 하나 적은 거 K 플러스 3의 D가 됩니다. K 플러스 3의 D 이렇게 돼요. 이 값이 11 이렇게 되고요. 자, A 플러스 KD가 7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자, 요 식을 좀 나눠 써보면 자, 2A를 A 더하기 A, 여기 KD가 있죠. KD, 그 다음에 3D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A 플러스 KD가 7이기 때문에 자, 이 부분이 A 더하기 7 더하기 3D가 돼요. 그리고 2를 이렇게 곱해 볼게요. 2 곱하면 22. 다시 한번 식을 써보면 K 플러스 4에 A 플러스 7 플러스 3D 이렇게입니다. 이 값이 22. 문제에서요, 공차가 자연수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AK 플러스 1번째 항이 7이 나왔죠. 그러면은 공차도 자연수고, 그 다음에 여기 AK 플러스 1번째 항이 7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공차 자연수를 더해주고 빼주면 전항이나 후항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 전항이나 후항도 다 일단은 정수가 돼야 됩니다. 정수되기 때문에 첫째 항도 정수가 돼야 돼요. 여기서 볼 때 A도 정수, 그 다음에 3D도 정수, 7도 정수니까 결국 이건 다 정수가 돼요. 정수고 K도 지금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, 이것도 정수가 됩니다. 그래서 정수 곱하기 정수가 22, 이 식이 이제 부정방정식이 되는 거예요. 곱해서 22가 되는 거니까 이 K 플러스 4가 22의 약수가 돼야 돼요. 그럼 22의 약수는 1, 2, 11, 20인데 자, 요 K가 자연수죠. 여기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럼 K 플러스 4는 1, 2는 될 수가 없습니다.
11 또는 22가 돼요. 11이 되려면 K 값은 7이면 되고요. 이렇게 7. 22가 되려면 4 빼주면 18이 됩니다. K 값이 될 수 있는 건 7과 18이 되고요. 하나씩 대입을 해볼게요. K가 7인 경우 7 집어넣으면 이게 11이니까 요 값이 2가 되면 됩니다. 요 값이 2. A 플러스 3D가 마이너스 5 되겠죠. A 플러스 3D가 마이너스 5가 되고, 자, 요 식도 만족해야 돼요. K에 7을 대입하면 A 플러스 7D가 7입니다. 이거 연립방정식 이렇게 풀어보면, 자, 이거 빼줄게요. 아래식에서 이식 빼면 A 사라지고 빼주면 4D는 이렇게 빼주면은 12, D가 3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자연수 나왔죠? 이거는 이제 가능한 거고요. K가 18일 때 한번 볼게요. 이거 K도 같이 쓸게요. 작을 K가 이거는 7일 때고, K가 18인 경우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값이 22니까요. 이 값이 1이 돼야 돼요. 이 값이 이번에는 1이 됩니다. 그러면은 a 플러스 3d가 마이너스 6 되겠죠. 그 다음에 18 집어넣으면 a 플러스 18d가 7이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볼게요. 빼보면은 15d 빼주면 13. D 값이 15분의 13인데 이건 자연수가 아니죠. 그래서 이거는 안 됩니다. 그래서 18일 때는 안 되고 K가 7, 그 다음에 D가 3일 때 됩니다. 그리고 K가 7이기 때문에 이제 구하라고 하는 것이 A13이 되겠죠. 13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 공차를 12개를 더해주면 돼요. 그러면 자, A도 구해야 되겠네요. 여기서 아까 여기서 D 값이 3이었으니까요. D3을 여기 대입을 해주면 9가 되죠. 9 넘겨서 빼주면 마이너스 14가 됩니다. 그리고 D 값이 3이니까 플러스 36 계산해주면 22. 답은 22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